보증금 100, 월세, 관리비 포함 월 15만원. 비가 주룩주룩 내리던 날 강동병원 인근 알뜰 원룸 구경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미에 사는 사람들 gusasa입니다. 코너 건물이라 방, 베란다 창문에서 들어오는 채광이 아주 좋았고 월세 20만원 이하 원룸에서 찾아보기 힘든 주방, 베란다 분리형 구조였습니다. 환기창 있는 분리형 넓은 주방, 수압 좋고 관리 잘 된 깨끗한 욕실, 보증금 100, 월세, 관리비 포함 월 15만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미가 당긴다. 구미에 사는 사람들.